주류 안팜 로또 <laughs> 아 번역 진짜 찰지다 지져스 어우 너, 뭐 이렇게 많아? 장난 아니야으으 식사를 하고 있군요 똑같이 살아나는 거죠 아 먹히면? 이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조용히 하는 게 좋겠어요 어? 어? 에버트 형이야아형이아치래내형이니까잘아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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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ys in his pocket. Ah, sure. A lot of effort to make it safe enough to go out there and see if he has the keys. If we could somehow prove that he worked here, I think it'd be worth it. I'll see what I can find. That guy over there has the keys. How can you be sure? I think you mean Tajin and Chagyo would 없죠 <laughs> 자, 기 사진을 찢어가지고 아, 뭐, 형이. 형이 좀비가 됐어. 급하게도 유세야 그냥, 이중 그냥, 은거구나 어디 이렇게 시선을 끌만한 아, 내 네, 리모컨 가지고 있는데. 저긴 어디지? 무기? 아. 저 앞을 떠들고 있는 것같아 저기 뭐지? 공구 가게. TV를 켜. 뿅. 티브를 키면 되지. 전력이 나가지 않을길 바라보죠. 문 열어줘야. 아. 어손손 손, 손. 오 켜진다. 파킹 다운 탑 열어야 이거 열어 빨리 애들이 저거 따라갈거야 티비 따라서 어, 오늘 티비에 뭐 나오지? 이러면서 뭐 나오지? 뭐야 안보네? 요 문을 따야될텐데 Lock. Doug, you want to get this door open? About that, you've got the cap, right? No. Did anyone ever have it? Look, man, there were a lot of those things trying to get in here. And now we can't get back out onto the street. that some egregious fire code violations. 뒤질 수 있으면 니, 아, 동생이네. 형이 아니라. 안 돼! 깨면 안 돼! 아니야! 깨지 마! 잠깐만요, 벽돌을 추서. 잠깐만. 잠깐만, 깨면 어떡해! 큰일이다. 잠깐만 아 좀비 왜 다가오면 어떡해 저기 모르겨 모르고 뿌시마 뿌실 줄은 몰랐지 망했다 빨리 야 지팡이, 지팡이 가지러 가자 벽돌을 가지고 벽돌을 어떻게 해야 될것같아아 괜히 뿌셨네 자칫 잘못해서 열어달라고 하면 되는데 뿌셔버렸네요? 열어, 열어달라고 했군 설득하면 열어달라고 열 열어줄지도 모르는데 아 지팡이 못뭐 얻나? 아시간지랑 아, 귀간지러워. 아 지팡이 못뭐 얻네. 지팡이로 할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럼 다시 나가서 벽돌을 얻어서 벽돌을 던져야 돼. 봐. 아, 일났네 따버려 가지고. 나갑시다. 나갑시다. 좋아좋아키 l 얻어야지. 열어. 벽돌, 벽돌 주서 돌 던져. 잘못해서 뒤에 철창 맞으면 큰난다. 아우 좋아. 이제 TV 쪽으로 이제 몰려들겠지? 오늘 축구한대, 얘들아 축구한대. 얘들아 축구한대. 축구 보러 아우 진짜 많아, 얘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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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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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와야 돼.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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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멍청아. 알았어, 뛰어갔다 올게. 아, 남동생, 아, 뛰지 않네? 그냥 조용히 가네. 조용히 빨리 뛰지. 아, 남동생, 아. 키죠. 아. 그분들을 위해서 죽었다는 거. 아니, 소리치지 마. 마 동생이랑 얘기하고 있네. 동생이 마지막 아. 아, 죽여야 돼. 그러지마 빨리 죽어 한 방에 죽어 몇 대를 내려치기 하는 거야 어우. 안 죽었어 죽었나? 아 됐다 죽었다 이제 아 이제 한 방에 안 죽으니까 빨리 키줘 이제 으 세상에 됐다. 빨리 가자. Holy crap! Holy crap! 뭐야? 니가 소리치니까 보는 거 아니야, 애들이? 아우 저 생각 없는 녀석 진짜. 뛰어, 뛰어. 막 뛰어. 훌쩍 막 뛰어. 야문 닫어야. 잠궈. 야, 잠궈. 내가 따서 못 잠궈. 내가 <laughs> 이제 빨리 약 챙기러 가야 돼. 못 먹고 서 있어. 약 챙기기 내 아, 근데기분안좋 아, 저기로 들어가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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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문을 따좋 아, 어 뭐야 뭐야 아여 경보 울렸어 아 무슨 경보가 울려 은행 안에 경보 울림 큰일 났다 뒤에 스크류 드라이버 꽂고 있는 거 보소 날개 날개 달았어쏭 얘들아 일어나 밥 먹을 시간이래 총쳤다 얘들아 밥 먹을 시간이야 일어나 아우, 계속 울려. 응? 밥 먹을 시간이야? 급식 시간이래! 밥 먹으러 가자! 어. 야, 이 챙겨야 될거 아니야? o u c a r l y and Lee, you guys make sure our defenses stay up till then. 야, 나 약을. y u better take that axe in case I run into any of them on the way to my truck. 뭐야, 안 챙겨도 돼? 내도 뜯는 그거? Oh, 거못맞고 있네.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도와줘야 돼. 어, 뭐야, 내가 도와주고 있네. 우린 해낼 수 있어요. 야, 오, 야, 오, 오. 오, 야, 밀어, 밀어. 쉣! 오, 야. 오, 야. 아, 오, 총진짜에서 아, 막대기. 할아버지 시판 해줘. 오. 할아버지 지팡이 가져와, 빨리. 어, 혼자 막어? 어우, 역시 남자다잉. 어, 아 막어야, 막어, 막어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막어, 막어, 문 막어, 빨리 막어. 음, 막어. 됐다. 할아버지 지팡이, 역시. 아버지 지팡이지, 말아 역시, 와안 돼. 슬로우 모션, 누구 먼저 구해야 돼? 아, 뭐야, 선택지야? 누굴 구해야 돼? 여자를 먼저 구해. 여자를 먼저 구해야지. 당연한 거 아니겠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형이 미안해. 미안해, 나한테 좋은 사람을안가줬는데 미안해. 그래도 여자를 구하는 게 우선 아니겠니? 미안해, 내 마음이 아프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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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새끼 죽으라고. 어디야? 야, 밟아야 죽어. 아, 아저씨는 어, 도망가세요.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이씨! 야 일어나! 우와. 오, 오 깜짝이야! 빨리 일어나! 와, 저 노인네 지구하려고 내가 와 망할 놈이 노인네 진짜. 노인네 구해줬더니 뒤통수를 쳐? 오우야, 좀 틀거려. 아니네, 어디로 도망친 거지? 아, 아까 그 모텔로 도망쳤구나. 뭐엔편지 아, 아, 니구나 아, 남동생 부모님뭐야뭔소리야 총소리 대화를 해봐야겠다 아, 라디오 아, 나도 구나 아이 글라임 라디오에서 뭐라 그러고 있니? 뭐야? 어간다다혼 혼자 겠다다우 우리 이이수있있다우우 e 버리고 가겠다 이거야 지금? 망할 놈의 자식이 같이 활동해야지가겠다는거야지금 배신 배신 때리는거야 그래 그건 잘못된 생각 같아요 가면 죽어 야가면죽는다고 아니, 자꾸 나무라 나를. 너 형한테 맞고 싶냐? 자꾸 자기 어좀 자기가 마음에 드는 여자 죽였다고 자꾸 날 나무라네. 건방진. 건방진 짜식. 일단은 대화를 해볼까 네. 이제 할배랑 적타 네. 이야자 내가 그랬 네. 네. 아 네. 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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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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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케니. 유 o u got 아, 어, 모기 잡을까? 아, 모기 크러면 타이인. 어! 아, 어쩌것어. 이봐요. 아. 모기 미안해. I can't stop thinking about Doug. We couldn't have saved him, could we? I don't think so. Happened pretty. It's o stupid. We just met, and he was such a. It's just like. I think that I liked him. 아그 남자를. Well, I'm sure he liked you too. 아 미안해 내가 널 구했어. 내가 너 구했잖아. I'd rather be alone, I think. 어 죽은 남자 얘기는 그만해. 내가 널 구했는데. 왜그러죠? 아어 <laughs> 둘다 도우려고 했었어요 아뭘따죠 나도 그래요 켈리 따지지마 여자를 먼저 구하는게 상도덕이라고 생각했을 뿐이야 클레멘타인이랑 <laughs> 할배 나한테 언제 한번한대 맞는다 진짜. <laughs> 더 이제 말문 트였어. 살아났다 이거지. <laughs> 아유감이구나 말이 전혀 안 된다 제가 엄마 아빠랑 내가 딴거사 줄게 울지 마 무정인 고생했다 <laughs> Let me go deal with this. <laughs> what do you want? You... Like my daughter? She's fine. <laughs> right, huh? Well, just fuck you, Lee Everett. I know who you are, and I know you're a killer. you go near my daughter or step on a line once, so will everyone else. 어... 협박하는데 어... 노인네 협박을 해 감히 날? 노인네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가 본데? You can't be like that. You're only one man. I don't know. We're lucky to have you. I hope that's the sound of us winning this thing. This motor is pretty damn defendable. We block off the entrances with some cars, keep someone on watch. We could stay here until the military rolls through. I actually agree with that plan. Me too. 나도 그래, 이제 괜찮아질 것 같아요. 뭐야? 불이 꺼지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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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음에 계속, 다음에 계속 이러니. 아, 워킹드드. 그 그... 그 에피소드 원 다음 이야기 워커들에게 살아남은 자 알았다 워커라고 부르나요? 좀비가 아니라? 좀비 에너지 봐아 이거 관심 보이는 거예요? 남... 남... 남딴 남자 죽었다고? Really hungry, 배가 고파요 really hungry, food, 음식? Soon. 어 뭐야 Howdy. I'm Andrew St. John We're from the St. John dairy It's Beautiful. I never did thank you for saving Duck from the walkers back at Herschel's farm. Something's coming, Lee. There's going to be a chun The walkers don't worry me as much as you never liked my it back at the 하이프 e a 리스그만하시라고요 뭐야 <laughs> 공주를 자를 위한 구원 에피소드 2어 이거 플레이하고나서 당신과 63%의 플레이어들이 와니스트 뭐, 리드 투 허쉐? 허쉐를 따라갔느냐? 더 or 션. 아, 션이냐? 션을 구했냐? 덕을 구했냐? 그리고, 사이드위 케니. 케니 편을 들었냐? 그레이브에 일 이런 덕은? 아, 그, 여자한테 총을 줬느냐? 더그냐? 캘리냐 어, <laughs> 70, 당신과 76%의 플레이어들이 여자를 선택했고, 야, 대부분 다 여자를 구했네. A n 데이 워킹데드 에피소드 1은 여기까지네요. 플레이 시간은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에피소드는 이제 하루에 하나씩 정도? 어, 워킹데드 진짜 재밌는, 재밌네, 재밌네. 아직은 이제 에피소드 1이지만 싫어. 캐스트 클랜 릴리 레리 케니 켈리 더그 션 카프 덕 제, 카프 레디오 로컬라이제이션 네트 어 기네 크레딧 이거 뭐매 에피소드 마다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길게 나오나 스페셜 땡스 아니 자박이 너무 작아. 자박 너무 빨라. 좀 적응되면 그래도 뭐 익숙해지겠네요.